안녕하세요. 슬기롭게 주말을 보내는 방법, 슬기로운 주말엔 시간입니다. 봄꽃이 한창인 4월은 과학의 달이기도 한데요. 오늘은 과학의 달을 맞아 특별한 전시회 소식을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한국 미디어 아트의 거장인 이이남 작가의 미디어 아트전 2022 화성 오디세이인데요. 오는 10월 말까지 경기도 화성 ICT 생활문화센터에서 빛으로 수놓은 화성의 우주적 유토피아라는 부제로 관객들을 만납니다. 경기도의 화성이라는 도시와 태양계의 네 번째 행성 화성의 우주적 이미지를 작가의 시선으로 재해석했는데요. 별과 우주, 시공간을 초월해 교감하는 빛과 거울로 구성된 다양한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빛을 담은 엽서 만들기와 3D펜을 활용한 코튼볼 만들기 등으로 제2의 지구 속에서 다양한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현실에서 잠시 벗어나 빛을 찾아 떠나는 화성인으로 변신해 생명 안에 놓인 새로운 자신의 모습을 발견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진심으로 좋아하는 것을 보고 듣고 말할 때 여러분의 표정은 어떠신가요? 아마도 하하호호 큰 소리로 웃거나 입가에 미소로 가득하실 텐데요. 이번 주말에 살랑이는 봄바람과 함께 마음의 산책을 잠시 떠나볼 수 있는 책, 영화감독 윤가은 작가의 산문집 호호호를 소개해드립니다. 좋아하는 게 많은 윤가은 감독은 과거를 돌아보며 자신이 열광했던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는데요. 호불호가 없어 호호호라는 윤 감독은 뭔가를 좋아하는 경험은 늘 귀하고 특별하다고 말합니다. 그는 어린 시절의 추억과 영화 감독이 되기까지의 과정 등 다채로운 기억을 책에 담아냈습니다. 영화, 드라마, 꽃, 여름 등 그가 진심으로 좋아했던 것들에 대한 이야기 속에서 작가의 마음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데요. 한없이 마음을 열 준비, 때로는 가산을 탕진할 준비, 무엇보다 상처받더라도 다시 좋아할 용기를 내는 등 좋아함에도 준비가 필요하다고 말하는 윤가은 감독. 이번 주말엔 호호호 웃으며 언제든 뭐든 좋아하는 감정을 아낌없이 표현하는 사람이 되기 위한 준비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슬기로운 주말엔이었습니다.